앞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명령을 주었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리고 이 장 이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모든 성도가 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다 라고 강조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그리고 모든 성도가 이렇게 하나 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이 장 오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이렇게 말하고 이어지는 육 절부터 십일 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즐겨 불렀다고 알려지는 이 찬송가의 가사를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먼저 육 절부터 팔 절을 보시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자신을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셨죠. 우리와 똑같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연약한 육체를 가지셨고 시공간의 제약 안에 들어오셨고 율법 아래 거하셨으며 슬픔과 고통과 괴로움을 경험하셔야 했습니다. 그러나 죄는 없으셨습니다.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시간과 공간의 주인 되시는 그분께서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셨다 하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게다가 우리와 같이 어머니 뱃속에서 자라시다가 작은 아기로 출생하셨고 그 성장의 모든 과정들을 겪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팔 절에 보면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합니다. 평범한 사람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똑같이 오셔서 사셨다고만 해도 너무나 놀라운 일이고 큰 은혜인데 죽으셨는데 십자가에 달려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아 끔찍한 죄인 취급을 받으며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죽음을 대신 죽으신 것이죠. 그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우리를 향한 영원하고 무한한 사랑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본체를 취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종의 본체를 취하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예수님의 이 마음, 하나님의 뜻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기꺼이 내려놓는, 포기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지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예수님의 그 마음을 품고 그 순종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를 대한다면 나의 자존심, 감정, 뭐 나의 소유, 내 시간, 권리 이런 것들을 기꺼이 기쁨으로 내려놓고 나누게 될 것이고, 그때 교회는 참된 하나됨을 누리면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무엇인지를 보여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걸 우리가 머리로는 다 이미 잘 알고 있죠. 그러나 과연 내가 진짜 예수님처럼 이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낮아지신 그 마음을 품고 내가 진짜 기꺼이 다 나누고 베풀면서 흘려보내는 이 사랑으로 섬길 수 있을까? 의심이 들 때가 많습니다. 또 이제 그렇게 하는 게 과연 효과적일까? 능력이 있을까? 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들기도 하죠. 이렇게 계속 참아주고 기다리고 그냥 희생하고 사랑하고 당하기만 한다고 변할까? 뭔가 때로는 강하게 뭔가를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자꾸만 이 세상의 원리 때문에 우리는 그런 의심을 하게 됩니다. 이에 바울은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셨는지를 보여주시죠. 우리 구 절부터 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낮아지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 예수님의 낮아지신 순종, 그 사랑을 통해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 위에 있는 자, 심지어는 땅 아래에 있는 자들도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그분을 향하여 주님이라고 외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우리를 통하여서 모든 만물들이, 한 영혼 한 영혼들이 그리스도 앞에 나와 무릎 꿇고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기를 원하죠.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비결은 우리의 낮아지심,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와 같이 낮아짐으로써 사랑하며 하나 되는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하시고 부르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신적 성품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걸 위해서, 그 축복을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의 길을 같이 가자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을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그 영광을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옆에 함께 앉아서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바라보며 우리가 기꺼이 십자가의 길로, 그 사랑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십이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구원을 이루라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것은 구원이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능력, 우리가 어떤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선물로 주어지는 것이다. 구원은 은혜로 받는 것이다 하는 의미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것은 잘 알고 있지만 이제 구원의 이런 과거와 현재, 미래의 총체적인 측면들을 잘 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에는 이미 이루어진 이 과거의 측면이 있고 지금 이루어가고 있는 현재의 측면, 그리고 앞으로 이루어질 완성될 미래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의롭다고 하시는 그 칭의, 어, 과거적인 측면이고요. 또 하나는 날마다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성화의 현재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어, 하나님의 그 영광에 참여하는 영화롭게 되는 영화의 어, 측면이 있는 것이죠. 오늘 지금 바울이 이 구원을 이루라라고 말하는 것은 너희가 아직 구원받지 못했으니까 구원받아야 한다라는 말이 아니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전제해 두고 너희가 구원받은 자로서 마지막 날에 그 구원이 완성될 것인데 그때까지 이미 그러나 아직 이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는 동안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구원받은 자로서 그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그 능력으로 마지막 구원이 완성될 그날이 올 때까지 예수의 마음을 품고 하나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면서 구원을 맛보고 누리며 이루어 나가는 삶으로 부름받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바울은 그래서 그냥 구원을 이루라라고 하지 않고 너희 구원을 이루라라고 말합니다. 너의 구원이 아니고 너희의 구원입니다. 우리는 나로서 하나님 앞에 서고 나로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부름받아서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함께 사랑하며 교회를 세워나가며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것이 구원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확인하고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것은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에서도 가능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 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 일을 두렵고 떨림으로 하라라고 말합니다. 구원을 너 놓칠 수도 있다. 아니면 너 구원 못 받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고 떨면서 이 구원을 이루어가야 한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미 구원을 받은 자이죠. 한번 받은 구원은 결코 취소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두렵고 떨림으로 하라라는 말의 의미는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 앞에 선 자가 느끼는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감정, 두렵고 떨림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갈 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임하셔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 함께 서로 사랑을 나눌 때 서로가 서로에게 하나님의 손길이 되고 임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구원을 이루어갈 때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무서워하고 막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감격과 감사와 찬양의 마음으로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가라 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행할 능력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 말씀이 중요합니다. 우리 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은혜로, 선물로 구원을 받았듯이 구원을 이루어 가는 것 또한 내가 선물로 너에게 구원을 줬으니 이제 이 구원을 잘 자라게 하고 더 풍성하게 만드는 건 너희 힘으로 능력으로 해라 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노력할수록 망가지죠. 구원에서 멀어집니다. 더욱더 겸손히 엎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우리는 풍성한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영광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우리에게 능력이 없을 뿐 아니라 의지도 없습니다. 아, 내가 이 구원을 더 풍성히 누리며 이 구원을 확장시켜 나가며 이 구원의 은혜를 함께 나누어야지 하는 의지조차 우리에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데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십니다. 그 마음, 의지, 소원을 주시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까지 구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제가 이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더 풍성히 누리고자 하는 마음조차 없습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위험한 신앙의 상태가, 제가 좀 회복되면 섬길게요. 제가 좀 마음이 지금 막 떠나가지고 마음이 좀 괜찮아지면은 예배 나오겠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일입니다. 내가 마음을 추스린다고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 기쁨으로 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말씀 앞에 나왔을 때 말씀의 그 은혜가 충만한 그 열린 마음을 주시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지체를 볼 때 안 좋은 점이 보이면은 막 상처 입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안 좋은 점들을 내가 덮어줘야지, 또 나에게도 안 좋은 점이 있는데 이 지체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또 덮어주시겠지 하는 기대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소원을 주시고 그 소원을 따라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하실 것입니다.
이어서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을 보시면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라고 하면서 너희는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 흠이 없고 순전하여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련이 있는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일에 원망하고 시비하는 사람들이었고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로서 흠이 있고 삐뚤어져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clears throat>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처럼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을 버리고 흠이 있고 삐뚤어진 상태가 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어리석은 모습이 나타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계속해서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빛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우리가 겸손히 엎드려 기도하며 말씀의 능력을 붙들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 바울은 빌립보의 그 성도들을 마치 제사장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가리켜서 전제로 드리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전제는 이제 제물을 드리면서 마지막에 포도주를 붓는 의식인데요. 그러면은 그 포도주가 이 불에서 기화돼서 이제 막 기체로 연기로 올라가게 되죠. 하나님께 이제 나의 모든 것을 올려드린다 하는 상징으로 이 전제를 드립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의 이 믿음의 제물 위에 자신의 삶이 전제로 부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성도들의 삶과 바울의 삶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로 올려진다 하는 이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 또한 모든 성도들의 삶과 나의 삶이 함께 잘 어우러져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로 드려지기를 꿈꿔야 할 것입니다. 이때 바울은 뭐 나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겠지만 지금 나의 삶을 이렇게 제물로 드리는 거 너무 고통스럽다, 하지만 우리 잘 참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삶이 제물로 올려지는 것, 이것 자체가 얼마나 기쁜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뻐하고 기뻐하겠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을 꿈꾸며 하나 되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지극히 낮아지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내가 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마음을 품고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하나됨을 이루어 나갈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서 거룩한 예배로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새벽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이 귀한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 마음을 품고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우리로 하여금 만나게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사랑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